이제 쭈니회의에서 이제 마오쩌둥이 이제 병권을 잡게 되잖아요. 이제 군사 지휘권을 이제 회의에서 마오쩌둥한테 줬으니까. 그래서 이제 군사 지휘권 관련은 이제 3년 만에 처음 이제 <laughs> 전투 지휘기자로 이제 나서게 되는 거예요, 마오쩌둥에. 그래서 근데 뭐 벌써 이제 쭈니를 점령했다고 하지만 국민당 군들이 그냥 쫙 그냥 수십만 대군이 이제 막 추격하고 포위하고 막 덤벼드니까 쭈니에서도 그렇게 시간이 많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, 기본적으로. 이제 그 다음에 방향을 어떻게 할 것이냐, 이제 이렇게 이제 지도부들이 생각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원래 이제 지도부들이 여기에서 그동안에 이제 다시 홍군의 전력을 재점검을 해갖고 어떻게 할 것이냐. 그러면 일단 홍군 입장에서는 여기 이제 쓰촨성에 그 5차 포위공격 소탕전 할 때 후난 후베이 안후이성에 있었던 장고타오 쉬샹첸이 쫓겨서 이제 쓰촨으로 들어갔잖아요, 당시에. 그래서 이제 쓰촨성에 장고타오 쉬샹첸 사방면군이 들어가 있고, 그 다음에 그 쌍장 그 도하전투 할 때 여기 이륙군단 이제 허룽은 또 쓰촨성 그 동쪽 동티베트 쪽 이쪽과 그 다음에 이제 후베이성 이제 여기에 이륙군단이 있었어요. 그래서 그 준위의 이제 새로운 3인단 마오쩌둥, 왕자샹, 저우언라이 지도부에서는 일단 쓰촨 성 북쪽에 그쪽으로 진출을 해서 그 위에 쓰촨성에 가 있는 짱고타오의 사방면군을 합류하려고 한 거야. 그래서 위쪽으로는 사방면군. 그래서 자기들은 쓰촨성 창장을 넘어서 서쪽으로 들어가 갖고 쓰촨성을 적화하자 이거야. 완전히 이제 이 성 자체 그쪽으로 가자 이런 방략을 세웠죠. 그래서 그 위쪽으로 이제 가려고 하니까 장제스 포위군들이 그 일대를 그냥 전부 다 철통같이 창장을 도강을 못하도록 막습니다. 자체 내에서. 그렇고 그 당시 쓰촨에 군벌했던 류상이죠.
류샹을 급히 얘기해. 야, 니네들 쓰촨성이 전부 다 여기 중앙홍군이 치고 올라가니까 빨리 군대를 전부 다 창장 쪽에 저는 막도록 이제 명령을 내려요. 그러니까 류샹 같은 경우가 이제 놀래버리는 거지. 그렇지 않아도 지금 저쪽에 짱구타 군대 홍군들이 들어와야 이쪽으로 들어와 있고, 아, 이것도 밑에서 치고 들어와서 서쪽 들어가면은 자기가 이 쓰촨성을 잘못한 홍군한테 내줘야 될 상황이잖아요. 그러니까 놀래갖고 군대를 다 끌고 와갖고 이 창장의 그 강을 못 건너더라고 막 그 군사배치를 다 하는 거예요. 이 자체. 그렇고 그 나머지 이제 수십만 병력들이 이제 쭈니 쪽을 다 포위하면서 이제 진군하고 있는 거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애초에 지도부가 생각했던 창장을 건널 수가 없어요. 자체 내에서. 그래서 이제 포기를 합니다. 이 중앙홍군들이 포기를 하고 다시 그쪽에서 이제 그 북쪽으로 진출하고 남쪽으로 윈난 쪽으로 움직여요. 윈난, 스촨 이쪽에 다 경계잖아요. 끄이주가 전부 다 거기에. 그래서 윈난 자시 쪽으로 빠져요. 자시라고. 자시 쪽으로 이제 막 갑니다. 그래서 이제 그 길로 가려면 꾸이주에서 윈난 쪽으로 들어가다 보면 꽤 있잖아요. 그 저기 마오타이주, 그 모태주 있잖아요. 꾸이주의 그 명주, 중국의 명주인데 그 일대 옆에 보면 투청이라는 토성 투청이라는 조그만 마을이 있어요. 거기도 그 마오타이를 유명한 동네입니다. 투청이라는 데가. 그래서 이제 그 일대로 지나가다가 투청을 점령을 해버리죠. 그래서 이제 거기에 바로 투청 쪽에 흐르는 물이 이 추수의 강물이 흘러요. 적수. 쫙 이제 이게 흘러고, 그 물이 이제 좋아서 술을 빚는데 좋은 모양이야. 그래서 이제 거기로 들어가서 모처럼 이제 홍군들이 마오타이를 열심히 <laughs> 죽으라고 좀 마시고 막 이제 좀 휴식을 취하죠. 그리고 이제 술 먹지 못하는 이제 전사들은 이제 그동안 막 행군하고 돌아다니고 막 일어나니까 막 발이 부러뜨고 난리잖아요. 그게 이제 소독 역할도 하니까 부르튼 발에다가 막 마오타이 막 붓고 막 그럽니다. 이제 이러고 있었을 때 이제 장개석 군대들이 계속 이제 압박해 들어오니까 그 위에 그 투청이라는 데서 거기서 조금 더 올라가면 칭강 파라는 데가 있어요. 청강파. 칭강포죠. 칭강포. 청강파라는 그 언덕 있는 군사적인 요새인데 그 일대에서 쓰촨성 군대 권순치 부대가 전투를 벌이게 돼 있어요. 자천에서. 그러니까 이제 마오가 준위에서 처음 병권을 지휘권을 갖자마자 그 전투를 벌이게 된 거예요. 그래서 거기서 딱 했는데 <laughs> 이 홍군 쪽에서 정보를 좀 잘못된 정보를 받은 거야. 그러다 보니까 싸움을 하는데 지형이 자기네들이 산 밑에 언덕에 이렇게 밑에 쪽이고 권수치 부대는 그 위쪽에서 공격해야 되는 이런 현상이 돼버린 거예요. 그래서 거기서 치열한 전투를 벌였는데 얼마나 치열했느냐면 막 완전히 이제 잘못된 정보에 갖고 하니까 불리할 수밖에 없죠. 그러니까 이제 주도 총사령관 같은 경우는 급하니까 뭐 자기가 직접 현장에 가서 막 지휘하는 뭐 이러한 그 상황이 벌어질 정도니까. 그래서 이 쌍방간에 한 3천여 명이 죽는 그 치열한 접전을 벌였는데 홍군이 밀려요. 자체. 그러니까 할 수 없으니까 마오쩌둥하고 주도가 후퇴합니다. 도망갈 수밖에 없다, 우리가. 그래서 이제 거기서 철수를 해요. 군대를 빨리 철수하고. 그랬더니 마침 그 현장에 그런 꼴을 봤던 뽀꾸는 이제 총서기직도 이제 장원들한테 넘겼으니까 봐라. 저렇게 그 협의한 경험론자들이 무슨 전투한다고 이제 비아냥되는 뭐 이런 웃지 못할 이런 꼴을 당하기도 했는데 여하튼 그쪽에서 이제 밀려서 나옵니다. 그러면서 이제 그 여하튼 윈난 꾸이주에서 윈난 쪽으로 들어가야 되는 게 짜시에 모여 갖고 가는데 그러다 보면 이제 그 자기네들은 이제 도저히 이 창장 북쪽을 뚫을 수는 없고 밑에 들어가서 윈난으로 들어가서 쓰촨성 서쪽으로 들어가는 길을 이제 진사강, 금사강이죠. 그쪽으로 이제 생각을 해갖고 이제 일단 들어가요. 그러니까 장제스 군들이 이제 윈난군보다는 또 이제 막아야 될 거 아니에요. 밑에서 막고 위에 이제 뭐 중앙군, 그 꾸이주군, 뭐 후난군 막 그냥 뭐 그쪽은 수십만이니까 계속 벌써 그 샹장 전투 이후 피로 물들였던 샹장 전투 이후부터 막 추격전이 벌어지니까 그러니까 막 쫓고 쫓기고 우회하고 이 일대가 어마어마한 싸움터로 이제 변하면서 가는 거죠.
그러다 보니까 도망만 가갖고는 도저히 또 안 돼요. 전투를 하고, 그럼 우회 전술하고, 적의 빈틈을 노려서 그 기습을 또 해야 되고 하는 이제 이러한 전쟁 그 구도예요. 그러다가 일단 쭈니에서 나왔잖아요. 예, 쭉 나왔고 짜시 쪽으로 갔다가 거기서 또 밀리니까 다시 꾸이질로 들어갑니다. 홍군이. 그러니까 이것들이 완전히 위쪽으로 또 다시 틀어버리니까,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여기서 벌어지는 그걸 이제 그 유명한 중국 병사, 다시 말해서 군사에서 추수의 적수강을 네 번씩 건너다니고 한 싸움으로 유명해요. 전사에서는. 그게 막 이제 벌어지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뭐 올라갔다 내려갔다 내려갔다 올라오고 정신이 없죠. 그래서 다시 그 작전을 펼치려면 귀질로 또 들어가는 거야. 그러니까 내려가던 놈들이 구이쪽으로 또 오니까 놀라버렸을 거 아니야. 그러니까 그 당시 구이저의 군벌이 누구냐면 성적의 그 귀주성 주석이기도, 석이죠. 주석이지. 이 그 왕자래라고 있어요. 왕자래. 왕가열. 그 귀자. 그러니까 이자가 놀래갖고 하니까 자기 병력을 러우상관이라고 쭈니 들어오는 그 막는 그 요충지입니다. 러우상관에다가 병력을 막 배치를 했어요. 자체 내에서. 그랬는데 그거를 그 중앙홍군이 깨뜨렸습니다. 그러니까 구이주 군도를 거기서 격파를 하고 그 밤에 저길로 들어간 거죠. 다시 쭈니로 들어간 거야. 그러니까 두 번째 쭈니를 점령을 했어요. 그 한밤중이었어요. 그때 밤에. 그런데 귀주성 주석 군벌인 그 왕자라는 자는 뭐 본인이 귀주 준이가 점령당했는지도 모르는 거야. 또 설마 한 거죠. 자기 군대들이 러상관에서 막은 줄 알았는데 거기 깨뜨리고 와갖고 쭈니를 두 번 점령한 줄을 모르는 거야. 그러니까 자다가 놀래갖고 도망을 갔어요. <laughs> 왕자래가. 그런데 이제 그때 장제스가 충칭에서 날라와갖고 그 이제 전투를 총괄 지휘를 하고 있을 텐데, 그러니까 장제스가 열이 빡 받은 거지. 그러니까 원래 아편주석이라고 했는데 왕자래 그냥 정강이를 화가 차니까 정강이를 차버리고 곧바로 앉아서 꾸이주성을 그냥 뺏어버린 거죠. 그래서 왕자래를 내쫓고 이른바 이제 그 우중신이라는 그 관료를 꾸이저성 주석으로 이제 하는 정도를 얼마나 이제 열이 받치니까 이제 그런 일도 벌어졌고, 그렇게 하면서 이 츠수이를 네 번씩 돌아다니면서 이제 전투를 벌린 거예요. 그래서 거기에서 국민당 군들이 대패를 당합니다. 왜 그런 현상이 나타나냐면 그 전투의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성동격서예요. 그리고 허실실이고 기본은 운동전으로 기민하게 치고 빠지는 전략을 구사했어요. 그러면 그 전략을 전사들이 잘 그 소화를 해냈는데, 무슨 말이냐면 어떤 때는 한밤중에 100km를 행군을 해야 되는 거야. 거의 뭐 초인적인 행군이죠. 기민해야 되니까. 이게 이제 그 국민당군하고 다른 그 홍군들의 이제 그 정신 무장이라고 할까요? 뭐 그런 것도 거기에 배가가 됐겠지. 그래서 이제 그 적수 전투를, 추수이 이 전투를 중국 전사에서는 그 명전투를 이렇게 봐요. 그래서 1960년 그 5월달인가요? 영국의 그 몽고메리 원수가 중국에 온 일이 있어요. 그래서 마오쩌둥이랑 만나갖고 뭐 같은 군인들이니까 이제 그런 얘기를 했나 봐요. 가장 인상 깊은 전투가 뭐냐? 그랬더니 마오쩌둥의 사도 추수의 전역이라고 하죠. 추수이강을 네 번씩 왔다 갔다 싸웠던 그 추수이 전투를 가장 꼽고 싶다. 이런 얘기할 정도로 중앙홍군이 국민당군을 농락했었던 그 큰 전투가 적수전투, 추수이 전투입니다. 그래서 그 추수이 전투에 이기면서 중화홍군이 윈난으로 들어가요. 윈난으로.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그 윈난으로 들어가면서 드디어 그 진사장, 금사강이죠. 금사강 근처에서 쓰촨 서쪽으로 도강할 수 있는 이제 발판을 마련하게 됩니다. 자체 내에서. 그런데 수십만 되는 국민당군이 그냥 그걸 뭐 방관할 수는 없잖아요. 그 일대에 도강 지점이 가능한 금사강 일대에 나루터도 전부 다 사전에 벌써 그 국민당군이 다 점령을 했어요. 그래갖고 나룻배 있는 것들은 도강을 못하게 이걸 전부 다 불태워버리거나 끌어갔죠. 자체 내에서. 그래서 이제 그 진사장은 뭐냐면 뭐 여기 계신 분들이 가보셔서 알겠지만 그 창장에 흘러들어가는 지류죠. 근데 거기에 막 산이 수천 미터 되는 산들이 많아요. 그 일대에. 그래갖고 좀 그 가파릅니다. 그 산세가. 그러니까 그쪽에 흐르는 물들이 굉장히 유속이 빨라. 이 자체가 그 부분이 이제 그쪽으로 해. 그러니까 배가 없어갖고는 뭐 부교를 설치하거나 부교 설치더라도 강물이 가파르고 산악이 많은 곳이라 만만치 않은 거야. 그러니까 부교 설치도 어렵고, 그러면 거기는 이제 대나무 같은 건 많아요. 그 일대가. 그러니까 대나무를 베다가 죽교를 만들 수도 있겠지. 근데 죽교도 그 여건이 그쪽이 그 막 절벽 뭐 이런 거기 때문에 안 되는 거야. 그래서 이제 죽교도 안 되고, 그런데 그 위쪽에 루수이라는 그 강이 있죠. 진사장에. 거기. 그래서 그쪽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야. 이제 진사강 도강을 하는데 그 루수이라면 아마 그 노수인데, 삼국지를 보셨으니까 알 거예요. 그 제갈량이 그 남만 정벌하는 장면이 나오잖아요. 그 자체에. 그래서 그 바로 그때 이제 그 남만을 제갈량이 정벌하러 갈 때 마대가 이제 그 선봉장으로 이제 같이 갔는데, 그래서 마제가 그 삼국지에는 노수를, 그게 이제 루수인데, 노수를 건너다가 뭐 그쪽에 뭐 그쪽에 뭐야 독수에 걸려갖고 그때 뭐 한 2,000명들이 뭐 그 물을 먹다가 벙어리가 되고 뭐 이렇게 형용된 게 있어요. 그래서 이제 그 당시에 3월 달에 청두가 그 청나라의 서울이었으니까 거길 보고 노수를 건널 때는 5월 달이었어. 그런데 여기서 그 홍군이 노수를 건너려면 어디 나루터를 가면 교평 나루터가 있어요. 자오핑이라고 하는 그 교평 나루터, 자오핑이라는 나루터에서 이제 그 도강 지점을 잡았어요.
쭌이회의 때 병권을 가져가면서 참모장이 누가 됐냐면 역시 전신 류보청이 다시 참모장으로 왔어요. 왜냐면 루이진의 초창기 있을 때 그때 류보청이 참모장이었는데 리더랑 안 맞거든, 리더. 그래서 그때 류보청이 참모장직을 버렸어요. 총참모장직을. 그러니까 마오가 다시 병권을 잡고 보니까 류보청을 다시 총참모장으로 해서 이제 그 당시에 중앙홍군은 총참모장이 류보청입니다. 그 류보청이 교평 나루터를 국민당군 거를 뺏어야 되잖아요. 근데 그때 중앙홍군의 간부 여단에 바로 이제 양림이 있었어요. 참모장으로. 그러니까 양림 보고 교평 나루터를 뺏어라, 점령해라 이제 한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그 양림이 그 교평 나루터를 점령하는데 뭐 그냥 간단하게 점령을 했어요. 그 군복을 뭐 국민당군으로 뭐 이렇게 위장을 해서 들어갔고 뭐 그 정도는 뭐 가뿐하게 그 양림이 이제 뺏었습니다. 그렇고 건너편에 그 이제 금사강 이제 이 건너가면 국민당군 저기가 있잖아요. 그 연락하는 배들이 좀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위장을 해갖고, 아, 우리가 정부군으로, 군복 전부 다 뭐 국민당군으로 입었으니까. 그래서 여기 배 하나 있는 걸 타고 가서 간단히 또 거기도 이제 접수를 했죠. 그래서 이제 그 홍군, 중앙홍군들이 이제 루스웨이로 이제 넘어가야 돼. 자체. 그래서 그 많은 3만여 가까운 홍군들이 이제 강을 도강을 해야 되는데, 뭐 그 일대도 사전에 뭐 전부 다 그 나루터 국민당에 가서 배라는 배가 없어요. 그래서 막 주변에 그 사는 사람들을 막 독려하고 찾고 해갖고 겨우 이제 배 뭐 제일 처음에 한 두 척, 그러다가 뭐 6척. 뭐 근데 배를 또 운영하려면 그 사공이 있어야 되잖아요. 뭐 사공을 뭐 해간 꾸려 모아갖고 16명인가 뭐 이렇게 했어요. 그런데 배 7척, 6척 제일 처음에 있다가 뭐 사공 18 하면 그걸 뭐 수도 없이 와봐야 몇만 병, 이건 뭐 끝도 없고 한도 없던 거야. 안 돼요. 그래서 나름대로 해간 그 여하튼 뭐 거기서도 부교 설치나 이런 건 어려우니까 그렇고 뭐 죽교 할 수도 만들 수도 없고 여하튼 있는 배 갖고 죽어라고 밤낮 가리지 않고 빨리 건너야 돼.
그래서 이제 마오가 이제 와갖고 그 도강 루스웨이 도강 상황을 이제 유리보청이 총지휘를 했고, 그러면서 아까 말씀드렸던 옛날 제갈량 얘기를 하면서 이제 주도랑 이제 그 얘기하면서 우리는 마대는 <laughs> 한 2,000명 병사를 잃었지만 우리는 한 명이라도 잃지 말고 다들 도강을 해야 된다. 뭐 이제 이런 얘기도 해요. 그래서 마오가 루스웨이를 건너서 종우산이라고 있어요. 중우산이라고 거기 동굴 속 벽 속에서 진두지휘를 합니다. 그 수만 명을 건넜는데, 그래서 이제 배를 또 한 척 찾아서 배가 이제 나중에 8척 되고, 그 다음에 선원들도 이제 더 찾아갖고, 그렇고 이제 마오가 우선 그 사공들을 또 대접을 잘해야 열심히 <laughs> 일해주고 막 사기를 북돋고 뭐 임금도 뭐 급하니까 더 좋겠죠. 그러다 보니까 그때 이제 도사공이 여기저기서 또 귀합을 더해갖고 18명을 더 찾았대. 그래갖고 이제 36명들이 이제 배 7대인가요? 뭐 이거 갖고 이제 교대교대로 이제 해서 건너면 그 전부 도강하는데 큰 지장이 없겠다. 이렇게 보고 나서 나머지 그 일군단이 그때 어디 있었냐면 추수의 전투 그 할 때 아까 말씀드렸잖아요. 왕자의 그 아편 또 자기 한밤중에 자기가 자고 있는 쭈니성이 또 한번 점령당할지도 모르고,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이제 그 주석직도 뺏기는 이런 꼴이 돼 있는데, 그때 일군단 같은 경우는 그 아까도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게 뭐냐면 성동격서 허시실이라고 했잖아요. 바로 지금 이 루스웨이를 건너기 위해서 일부 군대를 양동작전을 썼던 거예요. 일군단이 쿤밍 비행장을 전격적으로 점령을 했어. 왜냐면 그 당시에 홍군을 잡기 위해서 그 병력들을 윈난대에 그 있었던 룽인군들이 장제스가 전부 이쪽으로 불러들였거든요. 후방에 비해. 그러니까 그쪽으로 하면서 쿤민을 공격하는 것처럼 거짓 위장 그 전술을 썼어요. 그리고 또 하나, 장제스는 이 중앙홍군들이 창장을 건너리라고 보고 역으로 홍군 쪽에서는 또 일부 군대를 그쪽으로 해서 도강하는 것처럼 막 이른바 위장, 공세를 벌였어요. 그래서 이 장제스 군들을 완전히 그쪽으로 잘못 유인을 시킨 거지, 전부 다. 그랬던 그 군대들을 급히 이제 불러들이는 거예요. 이쪽에 이제 뭐 도강하는데 충분히 없다. 그래서 빨리 이 짜오핑 나루토를 와라. 전부 다. 그래서 거기 일군단 같은 경우에는 하룻밤에 뭐 한 100km씩 구분을 했다나? 뭐 하여간 막 엄청나게 밤낮 가리지 않고 교평 나루터를 온 거예요. 자체. 그래서 뭐 한밤중에 뭐 이런 그 개울이나 뭐 이런 데를 뭐 40 몇 개를 넘고 넘고 해갖고. 그래서, 일단 중앙홍군들이 드디어, 금사강을 완전히 이제 도강하면서 따두어 쪽으로 가는 길을 열은 거죠. 자체 내에서. 뒤에 이제 중앙군들이 제일 빨리 추격해온 중앙군이 누군 설악이라고 셰웨라고 있어요. 셰 장군이 있는데 셰가 딱 왔을 때 벌써 일주일 전에 <laughs> 도강을 해버려갖고 강만 쳐다보고 그야말로 닭 쫓던 개 그런 꼴이 됐다고 해요.